안녕하세요. 100세 건강 365 나청춘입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9월이 되었는데도 아직 날씨가 정말 덥죠? 이런 더위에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쉬운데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특별한 식재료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대파인데요. 잠깐, 혹시 대파를 그냥 향신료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대파에 숨겨진 놀라운 건강 비밀들, 그리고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주의사항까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그런데 잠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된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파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먼저 대파의 놀라운 효능 5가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강화의 왕. 대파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이 바이러스와 세균을 물리치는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정말 필수죠. 두 번째, 혈관 건강의 수호천사. 대파의 황화합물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심장 건강이 걱정이신 분들 주목하세요. 세 번째, 소화불량 해결사. 대파는 위장 기능을 활성화시켜 소화를 돕고 장내 유해균을 억제합니다. 속이 더부룩하실 때 대파 요리 한 그릇이면 해결. 네 번째, 염증 퇴치 전문가. 대파의 케르세틴 성분이 체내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염이나 각종 염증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눈 건강 지킴이. 대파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 보호에 탁월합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잠깐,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아무리 좋은 대파라도 이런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첫째, 위궤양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 대파의 매운 성분이 위벽을 자극할 수 있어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둘째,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 대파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 대파의 FODMAP 성분이 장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을 드시는 게 중요해요. 자, 오늘 대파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우리가 매일 먹는 평범한 식재료에 이렇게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다음 주에는 더욱 강력한 식재료를 가지고 돌아올 예정이에요. 바로 양파인데요. 양파를 먹으면 정말 눈물이 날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양파에 숨겨진 건강 비밀은 무엇일까요? 정말 궁금하시죠? 다음 편에 공개될 양파편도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100세 건강 365 나청춘이었습니다.